그 매일매일 나한테 피드백을 계속 하는 느낌이어서 자연스럽게 좀 부지런해지더라고요. 왜냐면은 일기를 이렇게 매일 써보니까 제가 은근히 징징대는 게 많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또 좀 대인배가 아닌 것 같다. 대인배가 되는 거가 좀 어려운 것 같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와 함께 한 달을 리뷰해보는 시간, 드로우앤드류의 먼슬리 뷰입니다. 그럼 바로 들어갈게요. 이달의 하이라이트 첫 번째 챌린지, 이달의 도전. 제가 작년에 이제 플래너와 다이어리를 만들었잖아요. 이제 올해 1월부터 쓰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잘 쓰고 계신가요? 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데 이달의 챌린지로 매일 일기 쓰기에 도전했어요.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다 썼죠. 제가 과거에는 일기를 매일 쓰진 않았어요. 보통 언제 쓰나 이제 일기를 살펴보니까 다 내가 힘들 때, 속상한 일 있을 때, 화가 날 때, 그 친한 친구들한테 또 말 못하는 얘기를 제가 거기다 막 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풀었거든요. 근데 내가 왜 일기를 그동안 좋은 걸 안 썼을까 생각해보니까 좋은 일들, 내가 행복했던 일들, 그런 거는 다 제 사진첩에 있더라고요. <laughs> 제 인스타 보면 다 기록되어 있어. 안 좋은 일은 그런 인스타에 기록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매일매일 기록을 해봤어요. 제가 이번에 일기를 한 달 동안 매일 쓰면서 좀 생긴 변화들이 있거든요. 첫 번째가 굉장히 부지런해졌어요. 왜냐면 저녁에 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 이렇게 쓰다 보니까 나의 하루가 이렇게 싹 그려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것 좀 아쉬운데? 아, 이걸 왜 이걸밖에 못했을까 하는 이제 반성하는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그 매일매일 나한테 피드백을 계속 하는 느낌이어서 자연스럽게 좀 부지런해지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 제 다이어리에는 habit tracker라고 해가지고 내가 만들고 계신 습관 혹은 내가 고치고 싶은 습관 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색깔을 다르게 해서 좋은 습관은 초록색, 나쁜 습관은 주황색으로 이렇게 표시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여기 안 좋은 습관은 음주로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언제 술 먹은지 나와요. 요날 조금 마시고, 요날 많이 마시고, <laughs> 요날 마시고 이렇게 나와요. 보시면 나름 이렇게 초록색이 많지 않습니까? 이걸 딱 보니까 되게 뿌듯한 거예요. 근데 이거 이 다이어리 쓰는 분들에게 좀 팁을 드리자면 가볍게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종이가 80g 종이를 썼어요. 그래서 좀 얇아요. 기존 형광펜을 사용하면은 약간 뒷비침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이 고체 형광펜. 요거는 고체로 돼 있는 거라서 뒤에 배김이 없어요. 그래서 전 요걸로 habit tracker를 관리합니다. 일기를 매일 쓰니까 또 좋았던 점이 나의 에너지 패턴이 보이는 거예요. 내가 언제 기분이 좋고 언제 좀 다운돼 있고 누구를 만났을 때 기가 빨리고 누구를 만났을 때 에너지가 채워지고 막 이런 것들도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시간대에 내가 가장 생산적이고 활동적이고 이런 것들도 또 보여서 거기에 맞춰서 조금 더 나의 에너지를 잘 활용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스트레스 조절인데요. 안 좋은 일 있으면 막 글쓰기를 했었으니까 뭐랄까 분노, 때로는 억울함, 속상함을 글로 막 나의 감정을 배설하듯이 막 적잖아요. 그게 이게 또 풀리더라고요.
그 되게 많아요. 기억력이 좋아지는 느낌이랄까? 어제 뭐 먹었어? 이러면 갑자기 생각 안 나고, 그때 우리 언제 봤지? 뭐 이런 거 잘 생각 안 나잖아요. 이게 매일 쓰니까 내가 자꾸 과거의 기억을 이렇게 되돌려가지고 쓰다 보니까 좀 그런 기억력이 좋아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좋은 아이디어가 나와요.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제가 이 사람이랑 대화했는데 이 내용이 너무 좋았다, 그거를 이제 집에 와서 저녁에 적어놓으니까 제가 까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일기장을 보면 아 맞다, 이때 이런 생각 했었는데, 이런 아이디어 떠올랐었는데, 그런 거를 가지고 또 콘텐츠를 만들 수 있게 되더라고요. 매일 일기를 쓰니까 이런 게 참 좋았다. 여러분도 한번 매일 한 달간 한번 일기 써보시면 이 변화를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하이라이트는 failure, 이달의 실패입니다. 이달의 실패는 새로운 콘텐츠 만들기였어요. 사실 아이디어가 떠올라가지고 새로운 콘텐츠를 이제 구상을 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아직 실천을 못한 거예요. 근데 이것도 저는 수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럴 수 있지, 나도 그럴 수 있지 이러면서 괜찮아, 별일 아니야, 그럴 수 있어. 왜냐면 이거를 내가 억지로 막 하잖아요. 그러면은 또 번아웃 와요. 번아웃 극복한 지 얼마 안 됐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하지만 실패는 실패라는 거. <laughs> 세 번째 하이라이트는 이달의 책입니다. 제가 지금 갖고 있으면 너무 좋을 텐데 우리 류딘스의 영환이 뉴스를 만나가지고 얘기하다가 그 책을 빌려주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없어요. 아쉽게도. 마음지구력이라는 책이에요. 그 자존감 수업이라는 책 아세요? 100만 부가 팔린 베스트셀러 그 윤홍균 원장님의 새 신간인데, 지난 두 달 동안 제가 심리학책을 되게 많이 읽었어요. 진정한 행복을 위한 7가지 조건, 김경일 교수님의 이제 마음의 지혜랑 적절한 삶, 그리고 이번에 제가 마음지구력 이 책 읽었거든요. 특히 마음지구력은 번아웃을 집중도 있게 다룬 책이에요. 근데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나는 지난 2년간 번아웃 상태였구나. 저는 제가 극복을 때때로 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게 2년 넘게 이어져 오고 있었던 거예요. 그거를 완전히 받아들이기 시작했고 사실 최근에 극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 단톡방에 저 번아웃 극복됐어요 이러면서 막 쓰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 번아웃을 겪으면서 있었던 에피소드 너무 많아서 이 내용은 제가 잘 정리해서 저희 2년간의 번아웃 스토리를 담은 영상을 만들어 볼까 생각합니다. 그거 기대해 주세요. 다음 하이라이트는 모먼트, 이달의 모먼트. 좀 부끄러운데? 콧노래 설거지라고, 그 이제 오전에 보통 운동을 하거든요. 근데 운동 끝나고 이제 집에 와서 배고파서 막 밥을 먹는데 좀 많이 먹은 거예요. 근데 식곤증이 온 거죠. 그래서 소파에 이렇게 푸드코마라고 무기력해져 있었어요. 근데 내가 무기력한 이 기분이 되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벌떡 일어나가지고 막 설거지를 했거든요. 근데 설거지 하다 보니까 갑자기 콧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막 제가 신나게 설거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 이상하다? 나 번아웃 치료된 것 같다 싶은 순간이 그때였어요. 되게 신기한 기분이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다음 하이라이트는 이달의 사람인데 1헥타르.
님이에요. 저를 오랫동안 구독해 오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제 채널에 2년 전에도 나왔었고, 저희가 MBTI가 완전 달라요. 그러니까 성향이 완전 달라요. INTJ, ESFP. 그래서 그런지 만날 때마다 서로 너무 다르니까 오히려 서로를 이렇게 잘 뾰족하게 조각해주는 느낌이랄까요? 아, 당신은 당신답고 나는 나답고를 약간 잃어버릴 때, 아, 이게 나다운 거였지, 아, 이게 당신다운 거였지, 이런 대화들이 오가면서 그게 되게 재밌었고 위로도 되면서 응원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오래 같이 떠들었는데 기가 하나도 안 빨리고 <laughs> 집에 와서 되게 푹 자고 되게 좋았습니다. 다음 하이라이트는 Place, 이달의 공간인데 데스커 라운지라는 공간에 다녀왔어요. 그 유튜버 김짬부님에 초대해줘가지고 갔다 왔는데, 그 아까 이렉타임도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저희가 룰리르짠이라고 해서 류딘스가 있기 전에 류리르짠이라고 있었습니다. <laughs> 앤드류, 엔자파는 허대리, 이렉타르, 김짬부 이렇게 넷이 해서 저희가 유튜버이면서 작은 그러니까 사업도 하고 크리스찬이어가지고 저희가 만나면은 한 시간은 유튜브 얘기, 한 시간은 사업 얘기, 한 시간은 성경 얘기 이렇게 하고 헤어지고 막 이랬었거든요. 그 공간이 일하는 사람들의 연결고리라는 이제 컨셉으로 만들어진 공간인데, 전시도 할 수 있고 내가 가서 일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랑 이제 소통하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 그 전시 그 퀄리티가 너무 좋은 거예요. 단계를 나눠가지고 내가 일하는 사람에서 1년차에서 뭐 3년차, 3년차에서 6년차, 6년차에서 뭐 10년차 뭐 이렇게 뭐 나눠가지고 단계별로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나 에너지나 아니면 연결이나 뭐 이런 것들로 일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리를 주는 공간이랄까? 근데 요즘 인기가 많대요. 그래서 아무나 못 간대요. 네, 이 자리를 빌어 초대해 주신 짬부님 그리고 승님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송, 이달의 음악인데요. 장기하와 얼굴들의 그건 네 생각이고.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요즘 들어 이제 저를 이제 약간 까고 싶어하는 사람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런 댓글들도 있고 뭐 글도 있고 뭐 때로 영상일 수도 있고 막 이러는데, 그게 되게 할 말이 너무 많은 거예요. 반박하고 싶고 막 아, 할 말 너무 많아 막 이러고 있는데 정혜윤 마케터가 옆에 있어가지고 이 노래를 그냥 틀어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근데 그걸 들었는데 가사가 너무 웃긴 거예요. 내가 너로 살아봤냐? 아니잖아. 네가 나로 살아봤냐? 아니잖아. 걔네가 너로 살아봤냐? 아니잖아. 그냥 네 갈 길을 가. <laughs> 이러면서 이런 가사를 듣는데 아 맞네. 되게 약간 화가 사그라들었던 힐링 song, healing song. 그리고 이달의 음식인데 연식당의 샤브샤브.
연식당이 어딨어요?
연식당이라고 유튜버 이연님의 집에서 <laughs> 제가 지난주에 집에 초대해 주셔가지고 갔는데, 그때 이제 연님 그 남자친구분이 샤브샤브를 이렇게 해줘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차려가지고 대접을 해주신 거예요. 아, 그리고 연님 남자친구분이 저의 또 오랜 구독자예요. 그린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웃겼던 게 그 차도 줘서 마시는데 제가 근데 이거 그 옛날에 영국에서 과거에는 그 찻잔에다가 이렇게 식혀서 먹은 거 알아요? 그랬더니 에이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보여줬어요. <laughs> 그랬더니 이현님이 찻잔에 따라서 그걸 마시는 거야.
거기 있으면서 아, 우리 되게 애같이 논다. 다 30대인데 <laughs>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음식도 맛있었고. 그리고 다음은 purchase, 이달의 구매인데요. 제가 정말 양심에 손을 얹고 이달에 구매한 게 없는 거예요. 그 식재료 산 거 말고는 진짜 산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선물 받은 것 중에 <laughs> 하나를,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요거거든요. 론디라는 이제 인스타그램 계정을 운영하시는 이제 선물해주신 그 베이글 램프라는 건데 너무 귀엽잖아요. 이렇게 3단계로 밝기가 조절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가소녀님이 그 달력을 보내주셔가지고, 예, 이렇게 예쁜 달력을 이제 보내주셔가지고 되게 요가소녀님답게 깔끔하고 심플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재미없어요?
좀 사세요, 다음 달에.
다음 달에 뭘 사지? <laughs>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인데 무비, 이달의 영화입니다. 뭘까요?
아산백호.
<laughs> 맞아요.
아, 맞아요?
소년시대. 그러니까 최근 진짜 한 달 동안 댓글에 계속 아산백호라는 댓글이 계속 달리는 거예요. 아산백호 아니냐? 아산백호 철들었네 뭐 이런 것들. 그래서 뭐지? 그래서 찾아봤는데 그게 소년시대라는 드라마에 나온 그 이시우 배우님을 얘기한 거더라고요. 제가 한번 궁금해서 한번 그 드라마 봤어요. 근데 너무 <laughs> 재밌는 거예요. 그거를 2, 3일에 몰아서 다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laughs> 아산백호처럼 입어봤는데 <laughs> 안 닮았죠? <laughs>
한번 따라해 주시면 안 돼요?
아산백호? 아산백호가 쫑겨? <laughs> 약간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그 다음이 이제 이번 달에 감사한 거. 이번 달 감사한 걸 생각해보니까 2년간의 번아웃을 드디어 결국 끝내 극복한 것. 그게 되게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달에 자랑스러운 거는 작년부터 쓰고 있던 책의 1차 원고를 이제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수정 작업이 있는데, 근데 저는 그거를 쓰면서 자기개발 크리에이터라는 게 자랑스럽더라고요. 내가 솔직하게 사람들에게 나누는 게 되게 자랑스럽고, 그래서 제가 스스로한테 자신 있는 게 되게 자랑스럽더라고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개인적인 어려움은 대인배가 되지 못한 것? <laughs> 약간 제가 봐도 약간 속이 좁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기를 이렇게 매일 써보니까 제가 은근히 징징대는 게 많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좀 대인배가 아닌 것 같다. 대인배가 되는 거가 좀 어려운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달의 교훈은 한 문장으로 정리했어요. 비온 뒤에는 언제나 무지개가 뜬다. 네, 이렇게 저의 한 달을 돌아봤는데요. 여러분은 먼슬리뷰 해보셨나요? 없나요? 다이어리가? 안 샀나요? 아산백호가 쫑겨? <laughs> 여러분도 혹시 기회가 된다면 매일 일기 쓰기 한번 도전해보시고, 제 다이어리가 없어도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했던 거 나의 이달의 하이라이트는 뭐였는지 한번 생각해보시고 적어보시는 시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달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저희 채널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저희 드로우앤드류 채널이 드디어 멤버십을 시작했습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채널에 들어가서 가입 버튼을 눌러보시고 한번 살펴봐 주세요.
혹시 모바일에서 안 보이시는 분들은 PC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 멤버십 회원 전용 컨텐츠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